자, 안녕하세요. 강호발TV입니다. 자, 오늘은 남해에 있는 타운하우스 겸 펜션에 왔습니다. 예, 아주 규모가 큽니다. 보통 큰 게 아닙니다. 여기를 몇 번 지나다니면서 이제 멀리서 보면 아주 그냥 멀쩡합니다. 그래서 멀리서 보면 당연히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. 그런데도 오늘은 유난히 좀 모습을 보니까 좀 허하다. 어딘지 뭔가 좀 허한 허증이 오길래 가까이 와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이 줄을 쳐놓고 유치권 행사니 뭐니 하는 우리가 요즘 자주 보는 그 문구가 있었습니다. 여기 드론 영상으로 보면 아시겠지만 경치와 입지 조건은 나무랄 만한 곳이 없습니다. 참 아름답고 지대는 또 높고 바다는 넓고 푸르고 경치가 정말 나무랄 곳이 없습니다. 주변에 또 이제 다랭이 마을도 있고 독일 마을 같은 남해 유명 관광지도 가까이 있습니다. 남해 억가도 그렇게 멀지 않고요. 또 여수와 해저 터널도 생긴다는 호재가 있습니다. 또 이제 저쪽에 또 이제 정말 가까운 곳에 남해 아난티 골프클럽 이런 것도 이제 있기 때문에 혹시 이제 아난티 같은데 예약이 실패하거나 그러면 또 아난티 대용으로 여기를 활용해도 되지 않나 하는 아마 여기 관계자의 시장조사가 있었을 거로 사료됩니다. 밑에서 이렇게 자재가 짓다 말은 자재가 이렇게 있습니다. 널브러져 있습니다. 토목공사가 무려 4%만 채우면 되는 96%에 육박하는 완성도를 보이고 있습니다. 경치를 보시면 바닷가와 엄청 가깝습니다. 그냥 바다와 지척으로 있는데 좀 가장을 하면 베란다에 앉아서, 제가 항상 강조하는 안방에 앉아서 낚시가 가능합니다. 물론 가장입니다. 힘이 엄청 세서 니를 완전 풀로 휘두르면 또 바다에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도 조금만 걸어 내려가면 지금 방파제 쪽에서 낚시를 많이도 하고 있습니다. 저쪽으로 좀 돌아가면 또 뒤쪽에는 포인트도 좋은 곳이 있는 모양입니다. 낚시꾼들이 상당히 왕래가 많거든요.
저도 여기 이제 쭉 드론으로 보니까 집이 적당히 너무 큰 거 말고 적당히 자그마한 게 마치 레고처럼 이렇게 지어 놓으면 네모 반듯해서 집의 그 활용도가 참 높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한 2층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 지어 놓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이제 알아보면 2018년 당시에 시공을 하고 분양에 실패한 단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상가 건물도 있는데, 자, 애초에 조감도부터 한번 보시죠. 정말 그림입니다. 예. 자, 저런 집 참 예쁘죠. 마당도 있고 하단도 좀 가꾸고 이러면 정말 산 바로 옆에 붙은 데다가 배산 임수 바로 그것 되시겠습니다. 저기에 보면 하얀 뭐 문구가 저기 붙여놓았습니다. 유리창에. 저게 자세히 보면 분양이 완료된 겁니다. 저렇게 작고 저런 거는 역시 분양이 됐더라고요. 상가도 분양이 된 게 있습니다. 저것은 이제 조금 완료가 좀 많이 뒤떨어지는 곳인데 저 주변에 한번 경치를 보실게요. 자, 참 경치가 좋습니다. 여기는 산과 바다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단지 바로 위에서 드론을 이제 띄워서 밖을 바라보는 그 이제 마치 이런 거죠. 내가 단지 안에서 이렇게 밖을 바라보는 그 시점으로 이렇게 바라보면 뭐 바다가 너무 트인 것도 아니고 호수 같은 바다에서 이렇게 항상 내려다보는 맛이 있습니다. 자, 저기도 하얀 걸 붙여놓은 것은 저 확대해 보면 분양이 된 거. 그러니까 분양도 제법 많이 됐다는 거죠. 예, 물론 아직 완공되지 않은 것이 더 많습니다. 저 빈 공터에 저기도 다 원래는 건물이 들어서야 되는데 저기는 아직 손도 못 대고 있는 곳이 곳곳에 있기는 합니다. 원래 계획은 이 산 전체, 이 봉우리 전체가 계속 진행되면서 이런 단지들이 하나 둘 들어서는 형태로 이렇게 꿈이 상당히 컸습니다. 언덕으로 저런 올라가는 길 저런 것도 마치 이탈리아 이런 데 가보면 지중해를 바라보는 경치는 또 우리 이 남해 태평양이 지중해한테 또 못할 것도 없거든요. 예, 저 공터 보이시죠? 저런 데가 이제 계속 넘어가면서 들어서야 되는데 중간에 그냥 뭐 부도가 났던 모양입니다. 저쪽에 저 또 해안가 절벽 저쪽 넘어가면 낚시꾼들이 이제 저쪽으로 많이 넘어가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기 이제 포인트도 있고 이러니까 휴가 보내기에 참 좋은 곳입니다.
집이 레고 장난감 쌓아놓은 것 같습니다. 멀리서 보면 참 이게 경치도 좋은 데다가 집들도 장난감처럼 아담하니 좋습니다. 여기는 여러분들 요즘 많이 보시는 유치권이 설정이 되어 있어서 진입은 안 되고, 물론 낚시꾼들은 막 그냥 무시하고 막 드나들더라고요. 저 뒤쪽으로 넘어가면 아까 말씀드린 포인트가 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제 유치권, 유치권 그러는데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잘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, 건설업자가 이 건설 대금을 건설을 했는데 자재 대금도 있고 인건비도 있을 겁니다. 이것을 이제 못 받은 부분이 있다는 거죠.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채권을 주장하는 거는데, 이제 법원에서 유치권을 인정을 받는 게 있고 또 못 받는 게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여기는 뭐 인정을 받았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개중에는 가짜 유치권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막 1억 받을 게 있으면 뭐 2억 받을 게 있다, 이렇게 일단 주장을 하는 거죠. 왜냐하면 나중에 어차피 법원에서 인정을 못 받는 금액이 나올 거기 때문에 미리 많이 주장을 합니다. 유치권이 있다는 것은 법원에서 저 건물을 경매를 받는 낙찰자 입장에서는 상당히 이제 금액에 대한 합의를 봐야 되고 이러니까 부담스러운 대목입니다. 그렇게 뭐 대충 알고 계시면 됩니다. 그러니까 유치권을 주장한다고 해서 저 유치권 주장자가 저기 저 소유자다, 뭐 주인이다, 이런 거는 또 아닙니다. 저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실컷 분양을 받고도 활용을 못하고 있는 분도 있고, 또 지어놓고 저렇게 팔리지 않는 저런 놀고 있는 건물, 저런 거 빨리 해결되기를 바랍니다. 흰 글씨 상가 1동부터 저게 분양 이제 완료된 거고요. 그 다음 빨간 글씨 이제 저게 분양 중이었습니다. 그러다가 2019년 말 뭐 이때부터 코로나 이런 게 터져가지고 부도가 난 상태입니다. 자, 오늘은 남해에서 참 잘 지어놓고 멈춰선 타운하우스 겸 펜션 한번 촬영을 해보았습니다. 어떻게든 잘 되어 분양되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